얼마 전 제가 주위 사람들로부터 가장 많이 들었던 질문이 바로 이번에 넷플릭스에서 새로 나온 애니메이션 영화 케이팝 데몬 헌터스라는 걸 보았냐는 것이었습니다. 새로 만난 사람들이나 우연히 대화를 나눈 사람들이 이제 제가 한국 사람이라는 걸 알고 하나같이 다 너무 재밌고 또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노래들도 너무 좋으니까 제가 안 봤다고 하니 다들 꼭 보라고 이제 권해 줬습니다. 이 영화의 내용을 간단히 제가 설명을 드리면 케이팝 걸그룹 헌트릭스라는 3명의 소녀 아이돌 그룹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 그룹이 하는 일이 뭐냐면 이 세상의 악령을 쫓아내고 사람들의 영혼을 빼앗아가는 그 귀마라고 불리는 악마와 그 하수인들인 결국 헌트릭스의 라이벌인 그룹, 남자 아이돌 그룹까지 물리치는 그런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의 핵심은 사실 그 주인공 한 명의 정체성과 관련이 있습니다. 헌트릭스의 보컬인 루미라는 이 아이가 사실은 이 악마의 혈통을 가진 존재라는 사실을 숨기고 활동하면서 굉장히 괴로워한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이 애니메이션 영화를 보면서 놀랐던 점은 이 이야기가 단순히 판타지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과 그리고 영적 삶과도 깊은 연관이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봐서는 그냥 그저 하나의 애니메이션으로 보일 수 있겠지만 사단이 실제로 우리 삶 속에서 하는 일들을 보면 영화 속 장면들이 너무도 흡사하게 느껴졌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태어날 때부터 모두 죄인으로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어떤 방법으로도 바뀌지 않는 분명한 사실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사실 이 말을 들으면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사실 저도 역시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이 말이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난 그 순간, 아, 내 존재 자체가 죄밖에 없는 죄 덩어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고, 동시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롭게 되고 거듭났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앞서 말한 영화 속 루미 역시 자신이 악마의 혈통이라는 사실을 숨기면 숨길수록 더 괴로워하는데요. 이 자신 안에 있는 이 악마의 성품이 더 크게 드러나자 결국에는 자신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약점이고 또 감추고 싶었던 자신의 그런 치부를 인정하고 고백을 하자 오히려 그 모습을 통해 그 악령들을 물리치게 되고 그리고 그 영화가 마무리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전에서 유대인들과 논쟁하시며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는 이유로 스스로 자유롭다고 주장을 하자 그들의 영적 상태를 지적하시며 죄의 종이라는 본질적 문제를 드러내십니다. 34절에 죄를 범하는 자라는 이제 표현은 헬라어 원문에서 계속적으로 죄 가운데 살아가는 자, 그리고 죄를 행하는 자를 뜻합니다. 그리고 종은 자유가 없는 노예를 의미합니다. 즉, 죄의 지배 아래 놓여 스스로 해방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스스로 자유롭다고 착각하지만 실제로는 그 죄의 권세 아래 묶여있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죄의 속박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오직 그리스도만이 죄의 종 되었던 인간을 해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35절에서 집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합니다. 종은 주인이 떠나라고 하면 언제든 떠나야 하지만 아들은 그 집의 상속자이자 또 영원한 거주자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참된 자유와 소속이 보장됩니다.
아멘.
그리고 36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는 말씀은 오직 우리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이 우리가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선언입니다. 이 자유는 단순히 속박이 없는 상태가 아니라 죄와 사망, 심판에서 해방되는 영적 자유입니다. 즉 세상적 자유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얻는 참된 자유이며 또 그것은 영원하고 확실한 자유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영화 속 루미가 자신의 정체를 감추면서 두려움과 죄책감에 시달렸던 것처럼 우리도 죄를 숨기려 할수록 그 무게에 짓눌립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거짓말로 시작을 했다가 이 거짓말이 시간이 지나면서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져버리듯 이 죄의 본성은 자꾸 감추고 싶은 성질을 가집니다. 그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은 마음 혹은 보여주고 싶지 않은 모습이 바로 죄입니다. 또한 아, 나는 왜 이럴까? 아, 나는 너무 약해 라는 이런 자기 비하와 또 절망, 이건 역시 죄의 사슬이 될 수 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잘 알고 또 바로 그 틈을 파고들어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듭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죄의 종이라는 말은 단순히 죄를 몇 번 지었다는 그런 차원을 넘어섭니다. 성경은 죄를 인간의 본질적 상태로 묘사합니다. 죄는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성향이며 또 마치 공기가 우리를 둘러싸듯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힘과 같습니다. 바울 사도는 로마서 6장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즉 우리가 무엇에 붙들려 있느냐에 따라 우리의 주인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죄에 순종하고 있다면 우리는 스스로 자유롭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죄의 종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 모두가 이런 경험이 있을 것입니다. 마음으로는 하지 말아야 한다고 알면서도 계속 반복하는 죄. 분명히 끊어야 한다고 결심을 했는데 어느새 또 다시 빠져있는 습관. 아, 이제는 자유로워졌다라고 말을 하고 싶지만 정작 내 안에서는 여전히 묶여있는 그런 모습들. 이것이 바로 죄의 종된 모습입니다. 우리의 일상은 이런 사소한 죄의 사슬들로 가득합니다. 화를 참지 못한 사람들은 분노의 종이 됩니다. 물질을 탐하는 사람들은 탐욕의 종이 됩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결국 사람의 종이 되고 맙니다. 세상적인 자유를 추구하다가 오히려 더 깊은 속박에 묶여버리는 것입니다. 하지만 감사한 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이 죄의 사슬을 끊으셨다는 사실입니다. 36절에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하신 말씀은 단순한 위로의 말씀이 아닙니다. 실제적인 선언이며 또 믿는 자에게 임하는 우리 하나님의 권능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이 자유가 정말 어떤 의미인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자유는 세상의 자유와는 다릅니다. 세상은 자유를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것이라고 정의합니다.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자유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은 술을 마음대로 마실 수 있는 것을 자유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술 없이는 살 수 없는 중독 상태가 됩니다. 이것은 술뿐만이 아니라 무엇이든 내가 처음에 취미로 혹은 즐거워서 시작한 일이 나중에는 중독이 될 수 있는데 이것은 자유가 아니라 결국 그것의 노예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반대로 예수님 안에서의 자유는 술, 욕망, 중독 없이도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것입니다. 즉, 세상적인 자유는 내 중심으로 이루어지며 순간적인 쾌락이 있고 특별히 내가 책임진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주님이 주시는 자유는 하나님 중심으로 그것이 곧 거룩한 삶으로 이어지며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을 맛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죄의 권세 아래 있던 우리를 해방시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자유는 영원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자녀가 됩니다. 환경이나 감정에 따라 흔들리는 자유가 아니라 결코 빼앗기지 않는 영원한 자유입니다. 세상에서 얻는 자유는 한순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약간 일에 치여 있거나 뭔가 바람을 쐬고 싶을 때 우리가 보통 여행을 가서 뻥 뚫린 곳 아니면 이렇게 높은 곳에서 아래를 바라볼 때 그때 저희가 이런 느낌을 받잖아요. 아, 너무 자유롭다, 평화롭다. 근데 이렇게 느낄 때 이런 느끼는 자유는 그 순간뿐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주시는 자유는 시간을 넘어 또 죽음을 넘어 영원히 지속되는 자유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의 신분이 바뀌었고 또 성령으로 능력까지 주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통한 이 자유를 설명할 때 빼놓지 않고 말해야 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죄의 굴레에서 벗어날 때 우리는 자유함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바로 죄는 드러날 때 힘을 잃습니다. 죄가 우리를 가장 강하게 붙잡는 방법은 숨기게 하는 것입니다. 숨기면 숨길수록 죄는 우리 안에서 더 큰 권세를 가집니다. 그러나 죄를 고백하고 우리가 예수님의 빛 앞에 드러날 때 죄는 힘을 잃습니다. 빛이 비추면 어둠이 사라지듯 주님 앞에 나와 내가 진실을 고백할 때 그 죄의 사슬이 끊어집니다. 그래서 성경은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이 자유는 일시적인 기분이 아니라 우리의 신분의 변화입니다. 또 더 이상의 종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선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죄를 숨기면 안 됩니다. 죄는 숨기면 힘을 얻고 드러내면 힘을 잃습니다. 예수님 앞에 나와 우리의 연약함과 그리고 죄를 고백할 때 죄는 더이상 우리를 지배하지 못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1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우리는 다시 죄의 종의 멍에를 맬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이미 그 멍에를 끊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늘 회개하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도 혹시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게 있다면 어서 빨리 고백하고 바로 예수님께 드러내면 됩니다. 아까 언급한 애니메이션 영화 속에서 나온 장면들 중 이제 하나가 대중들, 그 사람들이 그 악마의 하수인들인 남자 아이돌 그룹들이 부르는 노래를 듣고 또 그 노래를 부르는 무대를 보면서 그들의 영이 악마에게 빨려 들어가는 모습이 나옵니다. 근데 결코 이것이 허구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고 무엇을 하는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점입니다. 생각은 우리가 어느 정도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눈과 이 귀로 들어오는 것들은 순간적으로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생각할 틈조차 주지 않고 혼란을 일으킵니다. 특별히 음악을 생각해보면 노래의 그 멜로디와 가사는 정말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가 정말 오래전에 들었던 그 노래조차도 지금까지 우리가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 이렇게 흥얼거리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 음악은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이렇게 지워지지 않는 흔적처럼 남겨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엇을 보고 무엇을 듣는지 또 무엇을 하는지에 따라 우리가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곧 우리의 영혼을 지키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영을 온전히 예수님께로만 집중하고 예수님의 말씀에만 귀 기울인다면 우리는 어떤 그 사단의 공격에도 무너지지 않고 더 굳건히 서서 참 자유인으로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조그만 불편하게 만드는 그 생각 하나가, 마음의 감정 하나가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게 만들 수 있는 틈, 그리고 그 기회를 줄 수 있게 만들어 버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우리 모두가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답게 참 자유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